자, 오늘 동영상은 마루 시공입니다. 강마루를 시공을 했고요. 색깔은 보시다시피 약간 회색 계열이라고 그런가요? 워시색이라고 그러던데 이런 계열로 했습니다. 집이 그냥 바로 마루를 하지 않고 쓸 때보다도 작업을 해놓으니까 훨씬 작업을 한 표시가 난 것 같습니다. 역시 그 건축하시는 분들이 다른 작업을 다 해도 표시가 안 나다가 바닥을 하면 표시가 난다는 말이 이 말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잘 작업을 해 놓으셨고요. 이건 이제 전문 시공팀한테 맡겼습니다. 이렇게 전문 시공팀한테 맡겼고, 재료는 제가 이제 공수를 해서 드렸고요. 오늘 어찌어찌 해서 좀 작업을 했습니다. 원래는 지난주에 하려고 했었는데 보일러가 늦게 설치됐었고 바닥을 말리지를 못해서 습이 생기면 나중에 이게 터진다 그래서 부득불 못하고 오늘 이제 주말에 좀 말렸다가 오늘 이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뭐 코너 부위랄지 기타 이런 곳들을 잘 해 놓으셨네요. 잘 해 놓으셔서 그 무리는 없을 거가, 이제 여기는 아마 싱크대 밑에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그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습이 좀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다 바르지 않고 여기 남겨둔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중문에서 바라다 보면 이쪽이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놓여질 자리입니다. 계단은 이번 주에 와요. 이번 주 오면은 이제 완벽하게 실내 작업은 끝나는 것 같고요. 근데 가구 배치만 이제 남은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제 저희들이 하려고 몰딩을 안 됐어요. 이거는 이제 작업 하시면서 제가 놔두라고 했습니다. 이게 따로 몰딩 할 일이 좀 있어가지고 같이 우아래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남겨뒀거든요. 몇 군데 됩니다. 이쪽하고. 이건 뭐 금방 하니까 크게 이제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런 정도로 간단하게 작업 소식 올려봤고요. 오늘 이제 그 거실 메인 등을 구입을 했습니다. 내일 온다라고 하니까. 자, 어떤 등을 구입을 했냐면, 이 천장고가 높기 때문에 팬이 돌아가는 등이 있습니다. 팬과 등이 함께 있는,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걸 이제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. 팬이 상당히 크더라고요. 그 직경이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그걸 이제 설치를 하면 팬과 함께 등이 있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팬은 이제 어쩌다 한번 돌릴 생각이고, 이제 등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고, 등이 이제 얼마나 밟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커버해 보고요. 안 되면은 다른 벽등이나 이런 것들을 좀 추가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예, 지금 위층은 불을 꺼놓은 상태고 1층만 불을 켰는데 1층 주방 쪽하고 벽등만 켰는데 안에가 좀 실내가 어둡습니다. 이건 이제 거실등, 천장등이 좀 달아지면 좀 나을 것 같고요. 오늘 주변은 안개가 확 끼어가지고 비도 오고 지금 예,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또 그 정면 창으로 보는 그림입니다. 예, 저희 이제 그 거실에서 보면은 그림이 보이거든요. 좋지 않습니까? 뭐 이렇게 제가 산 그림만 많이 보여드렸더니 산속에 있냐고 많이 물으세요. 근데 그게 아니고요. 마을이 있고요. 마을 맨 상단에가 저희 집이 있기 때문에, 위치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그게 너무 무섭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 주변 환경을 있고 나중에 한 번 더 자세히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. 주말에 오면 난간 작업하는 게 이제 제 몫입니다. 안전띠를 전부 집어넣어야 되거든요. 그 작업을 하고 또 작업 동영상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